뭐냐면, 아, 이거 편집해야 되겠다. 이거 자꾸 업무를.
네.
이, 이, 이거는 이제 뭐냐면 다시 말하면 이게 플랫폼 경제인 거예요.
음.
플랫폼 경제라고도 얘기하고 아니면 팡 경제라고도 얘기해요.
네.
팡 경제. 요 팡이 뭐냐면 F가 페이스북,
음.
여기 애플, 그리고 아마존, 그리고 넷플릭스, 그리고 구글.
음.
얘네들의 공통점이 있죠. 그게 바로 플랫폼이야.
음.
얘네들은 다 플랫폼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아마존 같은 경우에 아마존의 첫 출발은 뭐예요? 중고 서점이었어.
음.
내가 이 창고에 쌓여있는 이 중고책을 어떻게 팔까? 그래서 이제 아마존이라는 사이트를 만든 거예요. 그 양반이.
네.
그게 출발이야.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 있어? 모든 생산품을 아마존에서 거래를 하잖아요. 사고 팔고 하잖아.
음.
그렇게 바뀌었던, 바뀐 거예요. 마찬가지야. 나머지 플랫폼들도 공통점은 뭐냐면 공급자와 수요자를 장터를 만들어서 거기서 거래가 이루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죠?
음.
그게 공통점이야. 그래서 그게 롱 테일 법칙이라는 거예요.
음.
부동산도 똑같아 지금. 우리가 앞으로 추구해야 되는 방향이 일로, 일로 가줘야 되는 거예요. 롱 테일 법칙으로, 공룡의 꼬리로. 그래서 그러니까 아마존 경제의 핵심이 뭐냐면 다수의 아마존이란 사이트에 가입되어 있는 다수의 생산자, 다수의 개인 사업자가
음.
아마존을 먹여 살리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부동산에도 플랫폼 경제를 빙자한 유사 상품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현재.
음.
부동산 플랫폼을 그리면서.
음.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아마존, 아마존의 부동산 플랫폼을 벤치마킹한 게 우리나라의 네이버와 카카오예요. 네이버 쇼핑, 카카오 쇼핑. 근데 이 아마존의 쇼핑하고 네이버, 카카오의 공통점이 있어요.
음. 음.
그게 진정한 롱 테일 법칙이야. 그게 뭐냐면 걔네들이 성장한 동력, 성장 동력에는 교육이 있어요. 교육이. 그러니까 아마존이 우리나라의 아마존 그 사이트를 들여오면서 제일 같이 들여온 게 뭐냐면 아마존이란 사이트를 교육시켜주는 거예요. 교육 프로그램이 같이 들어왔어요. 그걸 지속적으로 교육을 시켰어. 마찬가지로 네이버, 카카오도 어떻게 하고 있냐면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이 자기 네이버 쇼핑에 입점해 있는 개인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무료 교육을 계속 시켜주고 있어요.
음.
그게 틀린 거야.
음.
그러니까 유사한 플랫폼 경제를 추방, 그 저기 모방하는 그런 사이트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걔네들하고 진정한 이 플랫폼 경제 사이트하고 차이점은 교육이 있다 없다로 나눠지는 거예요.
부동산도 똑같아. 진정한 부동산 플랫폼은 과연 부동산 분양에 대한 교육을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에 달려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죠? 네. 파레토 법칙과 롱 테일 법칙으로 바뀌어가고 있어요. 롱 테일 법칙으로 바뀌어가고 있어. 근데 그 경제를 이루고 있는 주체의 근간은, 성장 동력은 바로 교육에 있다라는 거지. 끊임없이 가르쳐주고 끊임없이 공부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굉장히 큰 포인트야. 그래서 부동산에서도 이제는 롱 테일 법칙. 그러니까 내가, 내가 부동산 분, 분양 쪽에 퍼스트 리더가 되려면 플랫폼 경제를 이해해야 되고 내가 내 스스로 채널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게 오프라인이 됐든 온라인이 됐든. 그래서 이제는 제가 이제는 저도 이제 부동산 분양 교육을 계속 하고 있잖아.
네.
그러면서 꿈꾸는 게 부동산 플랫폼을 꿈꾸기 위해서 지금 계속 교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장에서 일을 하는, 업으로 일을 하는 공인중개사, 분양 상담사는 어떤 컨셉이 필요하냐면, 필요하냐면 분양 중개사 컨셉이 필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분양 상담사이면서 공인중개사야.
음.
그래서, 그래서 오프라인의 플랫폼은 내가 중개업소를 갖고 있어. 내가 나만의 전시장을 갖고 있어.
네.
어, 이렇게 했을 때 플랫폼을 꿈꿀, 꿈꿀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플랫폼은 오프라인에도 있어야 되고 온라인에도 같이 있어야 돼요. 이건 마치 뭐야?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빅블러. 산업과 산업 간의 경계가 없어졌어.
음.
예를 들어서 현대차는 차를 만드는 회사야. 근데 갑자기 로봇을 만든대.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산업과 산업 간의 경계가 허물어지면서 빅블러가 나오면서 플랫폼 경제로 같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 역시도 분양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공인중개사가 됐건 분양상담사가 됐건 오프라인의 나만의 플랫폼, 온라인의 나만의 플랫폼, 그게 지금 가장 현실적으로 드러나고 나오, 나오고 있는 게, 지금 실현되고 있는 게 카카오의 단체방, 주식의 리딩방, 이런 게 이제는 개인 사업자가, 분양 상담사가, 공인중개사가 온라인에다가 내 채널을 만들어 놓은 거야. 내 채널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누구든지 들어와라 이거예요.
음.
그럼 그렇게 했을 때 사람들로부터 나의 내 채널이 호감을 느끼고 가입을 많이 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알려야
어, 그거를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야. 신뢰가 있어야 되고 호감이, 호감에, 호감을 불러일으켜야 되고 그, 그 고객의 눈길을 사로잡아야 되고 그리고 어떤, 어떤 그 막 무사태평으로 막 아무 때나 가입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상대방으로 알고 고객으로 하여금 초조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어야 돼. 그래서 빨리 행동하게 만들어야 돼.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요소들을 생각을 해서 내가 채널을 만드는 거예요. 온라인에다 만들어도 되고 오프라인에다 만들어도 되고. 근데 차이점이 뭐가 있어요? 오프라인은 돈이 들어가고 어떤 시설이 들어가야 돼. 근데 온라인은 돈 필요 없어. 당장은. 시간.
음.
그러니까 내가, 내가 나만이 갖고 있는 시간을 온라인에다가 투자하는 거예요. 훨씬 경제적이잖아.
네.
이 플랫폼이 꿈꾸는 플랫폼 경제가 진정으로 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시간을 투자해서 오프라인에 들어간 비용보다는 내가 갖고 있는 시간을 투자하는 거야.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지금부터 연구를 해야 돼. 어떤 플랫폼을 내가 가져갈 것인가. 예.